안녕하세요, 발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국은 신진서 구단과 장타오 칠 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중국 갑조리그 경기로 상대인 장타오 칠 단은 세계대회에서 이렇다 할 활약이 없는 기사이지만 중국 내에서 꾸준하게 허리층을 맡고 있는 기사로 한 칼이 있는 기사입니다. 이를 맞아 신진서 구단이 패배 직전에 전설의 공배의 묘수로 맞선 한판인데요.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장타오 칠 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장타오 칠 단은 양화점과 자하기 쪽 삼삼에 들어갔고요. 신진서 구단도 양화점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하기 쪽은 가장 간명한 정석을 선택하고 우상기 쪽에 삼삼에 곧바로 들어갔고요. 하나 막아두고 날일자를 씌워가자 아래쪽을 붙여가면서 초반에 우상기 쪽에서 상당히 어려운 정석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 끊고 뻗고 나서 이곳을 젖혀가는 진행인데 지금 흑이 귀 쪽을 잡으러 갈 순 없어요. 네, 이곳을 호구 쳤다가는 위쪽을 끊고 나갔을 때 이 세 점의 축으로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흑이 안 되죠. 흑은 이 장면에서 가장 간명하게 둔다면 잇는 수가 있죠. 네, 이어간다면 빠지고 이렇게 끊어가서 이 진행이 가장 간명한 정석입니다. 단수를 치고 쭉 밀어간 다음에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이러한 진행이 서로 가장 간명한 정석이고요. 실전 진행은 아주 복잡한 정석을 두어갔죠. 이곳을 젖히고 또 한번 젖혀가면서 이 우상기 쪽에서 정말 엄청난 변화가 숨어있는 정석 진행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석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워낙 변화가 많고 이게 한 수 삐끗하면은 완전히 바둑이 끝날 수가 있는 정석이기 때문에 이 정석은 실전에서 사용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하지만 프로들은 이 변화에 대해서 공부가 완벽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정석을 자주 사용합니다. 딱 끊어두고 아래쪽을 붙여둔 다음에 우상기 쪽을 치중 가면서 흑은 우상기 쪽을 잡고요. 그에 반해 백은 이곳을 때려가면서 이 빵 때림의 두터움을 가지고 우변 쪽을 키워갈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우상기 쪽은 백이 잡혔어요. 네, 이곳을 단수치고 꼽으려 간다 하더라도 흑이 이어간다면 백이 잡혔습니다. 이게 수상전이 안 되죠. 단수를 치고 들어간다면 바로 들어가서 이 상황은 백이 잡히는 상황이고요. 흑은 우상기 쪽을 제압했고 백은 우변 쪽을 뛰어가면서 이 진행은 서로 불만이 없죠.
장타오 칠 단은 입구자를 두고 눈목자를 띄어가면서 우변 쪽을 조금 깎고자 합니다. 네, 이 판단은 좋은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지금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백의 세력이 두터워서 위쪽을 딱 막아두고 이런 식으로 씌워간다면 흑의 여섯 점이 살아도 이건 살아도 별로 좋지 않죠. 네, 이런 데를 막아도 위쪽을 두텁게 막으면서 봉쇄한다면 흑이 우변 쪽에서 너무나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장타오 칠 단은 깎아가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요. 네, 신진서 구단 날일자를 갈라가서 우변 쪽을 지켜가죠. 하나 빠지고 아래쪽을 막아서 우변 쪽을 깔끔하게 처리해 두었고요. 눈목자를 두자 하변 쪽, 하변 쪽을 협공해 가지고 흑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하변 쪽의 발전성을 키워갔습니다. 네, 이렇게 초반에 계속해서 우변 쪽에서 두 개 사이의 수읽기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신진서 구단은 묘한 곳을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수는 응수타진이죠. 흑이 만약에 이곳을 받는다면 찝는 수가 강력합니다. 이을 때 호구를 쳐가지고 백 한 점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흑을 뚫고 나올 수가 있죠. 딱 뚫고 나가면 흑의 우변 쪽의 네 점이 완전히 백의 세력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장타오 칠 단도 막아서 두텁게 처리해 둡니다. 지금 찝는 거는 별게 없어요. 찝는 거는 이어두고 여기를 찔러 갔을 때 흑의 날일자와 연결이 되면서 흑의 모양이 아주 두텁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하나 밀어두고 날일자를 두어 가면서 흑의 돌에 계속해서 흠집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요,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한 번 더 두어 갔는데 갑자기 인공지능의 그래프는 흑 쪽으로 크게 기울어 갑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두 점을 살려 나왔을 때 찝고 여기를 치받고 중앙 쪽을 깔끔하게 처리가 되니까 네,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백이 실속이 없다고 해요. 지금 이어서 연결을 할 때 그때 중앙 쪽으로 슬슬 뛰어가니까 흑이 우변 쪽에서의 모양도 상당히 좋고 우하귀 쪽도 실리가 아주 짭짤해서 지금의 진행은 흑이 처리가 상당히 잘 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이곳에 입구자를 끊어간 수로 우변 쪽을 단수 쳐서 받고요. 흑이 치받아 갈 때 그때 끊어가는 게 아니라 우하귀 쪽을 뻗어서 집을 챙겨가는 것이 실속이 좋았다고 해요. 물론 흑이 위쪽에서 입구자로 백을 끊어갈 수가 있지만 그때 띄워두고 귀쪽을 젖히고 호구쳐 가면서 냉정하게 집으로 돌아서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계속해서 만만치 않은 그러한 흐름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끊어갔지만 막상 우하귀 쪽에 흑이 막히니까 우하귀 쪽에서 흑의 실리가 짭짤했고 그리고 우변 쪽도 흑이 공격당할 돌이 아니었죠. 네, 쌍립을 쓰고 백이 우변 쪽을 살아갈 때 흑은 흐름 타고 슬슬 뛰어가면서 우변 쪽의 모양을 갖추어 갔습니다. 아, 신진서 구단이 우하귀 쪽에서는 조금 손해를 봤고요. 장타오 칠 단은 계속해서 이러한 흐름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흑이 치받을 때 이곳을 붙여간 장면인데, 아, 이 수는 굉장히 타이트한 한 수죠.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아래쪽을 젖힌다면은 끊어가지고 충분히 싸울 수가 있다는 뜻이죠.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타고 나와도 끊어가면서 백의 하변 쪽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곳을 뻗는다면은 위쪽을 젖히겠다는 뜻이에요. 지금 막는 것은 막상 백이 이곳을 막았을 때 정말 깔끔하게 봉쇄가 되죠. 네, 치받더라도 막고 젖힌다면 끊어두고 이곳을 찔러 갔을 때 흑이 강력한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흑도 있는 수가 정수인데 그때 하나 막고 나서 이런 식으로 하변 쪽도 흐름을 타고 중앙 쪽에서도 흑의 탄력을 없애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실전의 장타오 칠 단은 위쪽을 젖혀갔고요. 네, 이렇게 있고 나서 밀어간 장면인데, 근데 장타오 칠 단이요, 여기를 뛰어가는 수가 이게 방향착오였다고 합니다. 네, 실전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뻗어두고 막은 다음에 하변 쪽을 뛰어가니까 백의 모양이 중앙 쪽과 하변 쪽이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우변 쪽에서 이득을 보면서 잡았던 리드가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흑이 이곳에 뛰어간 수로 반대쪽 여기를 안 뻗을 이유가 없었다고 해요. 네, 왜냐면 이곳이 뻗어져 있어야 백이 우상귀도 못 살아있는 상황이고 중앙 쪽의 백의 네 점도 불안정한 돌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것은 흑이 중앙 쪽을 꼽으러 간다면 우상귀 쪽도 못 살아있고 중앙 쪽의 백의 네 점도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을 쉬어가는 수가 백이 좋아야 되는데 그때 나와서 끊어간다면 이 싸움도 흑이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싸움이죠. 네, 인공지능은 이렇게 중앙 쪽을 끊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뛰어가야 흑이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은 그냥 이곳을 뛰었다가 백이 뻗으니까 중앙 쪽 아주 깔끔해졌고요. 그리고 하변 쪽도 하나 막아두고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들어가면은 끼우고 이어갔을 때 흑의 우변 쪽이 위험해지죠. 호구를 치자니 반대쪽을 찔러 간다면 이 역시 흑이 괴롭고요. 결국엔 이렇게 지금 처리가 되었는데 백이 중앙 쪽과 이 하변 쪽에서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서 다시 바둑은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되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은 하나 젖혀두고 자상기 쪽에 날일자를 굳혀가면서 큰 자리를 두어 가죠. 자, 장타오 칠 단은 눈목자를 띄어가면서 백한테 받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수는 받으면 그때 상번 쪽을 두어 가서 이 상번 쪽을 발전소 케어가겠다는 뜻인데 신진서 구단은 아예 상번 쪽으로 손을 빼버립니다. 이수는 흑한테 끊을 테면 끊어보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나와서 끊어간다면 그때 백도 슬슬 뛰어가면서 중앙 쪽에서 싸움은 충분히 타개에 자신이 있다는 뜻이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흑을 공격하면서 이 상번 쪽을 챙겨가겠다는 뜻이었고, 장타오 칠 단도 이 끊는 수를 호시탐탐 노려가면서 일단은 좌상기 쪽 날일자로 걸쳐가죠. 아, 지금 두 기사가 계속해서 힘겨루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신진서 구단은 좌상기 쪽을 두텁게 받아두면서 끊을 테면 끊어봐라. 네, 지금도 이렇게 끊어간다면 중앙 쪽을 막아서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언뜻 보면 흑이 상당히 백을 괴롭힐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뻗으면 장문이 있고요. 이곳을 뛰어간다면 그때는 끼워두고 이곳을 돌려친 다음에 그때 중앙 쪽에 한 점을 잡으면 우변 쪽도 백이 깔끔하게 살았고 중앙 쪽도 흑의 한 점을 제압하면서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살았죠. 여기를 이어가더라도 있는 수가 선수여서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장타오 칠 단도 이곳에 끊어가고 싶긴 한데 당장은 끊어가지 못하고 있고요. 네, 입구자로 일단은 두텁게 연결해 둡니다. 하나 들여다보고 지금도 흑이 이게 보통이라면 여기를 갈라갈 수가 있는 장면인데 백이 막상 이곳을 젖혀두고 네, 단수를 친다면 이제 우변 쪽은 확실하게 살았으니까 그 다음에 입구자를 갔을 때 이 모양이 흑이 쉽지가 않습니다. 막는다면 나와서 요렇게 끊어갔을 때 흑도 약점이 많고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만만치가 않죠. 네, 그래서 실전 진행은 서로 타협을 합니다. 한 칸을 띄고 입구자를 가면서 받으라는 거죠. 받을 때 이제 하번 쪽을 두겠다는 뜻인데 신진서 구단은 좌상기 쪽을 뻗어가면서 최대한 집으로 이득을 봅니다. 지금 이수는 어차피 끊어도 단수가 선수라면은 우변 쪽은 살아있고 그리고 상번 쪽도 한 칸을 띄어가면서 연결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네, 이렇게 지금 붙이는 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장타오 칠 단은 좌하기 쪽 빠져가면서 큰 끝내기를 두어 갔고요. 이제 이 중앙 쪽에서 두 기사의 힘겨루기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 여기를 들어가고 입구자를 갔는데 당장 밀어 올릴 순 없어요. 네, 이곳을 밀어 올리면은 백이 뻗어 갔을 때 언뜻 보면 세 점을 잡아서 좋은 듯해 보이지만 막았을 때 우변 쪽에서 나온 흑의 대마가 못 살아있죠. 그래서 흑도 이곳을 밀어 올릴 수는 없는 장면이고요. 날일자를 띄워두고 입구자로 넘어가서 하번 쪽을 깨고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눈목자를 씌워가면서 지금 상번 쪽의 흑의 여섯 점과 그리고 우변 쪽에서 나온 흑의 대마, 이 대마가 아직은 확실하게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압박을 통해서 이득을 보고자 하죠. 자, 계속해서 이 바둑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장타오 칠 단은 눈목자를 교환해 두고 아래쪽을 붙여가면서 자기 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자 하는데 인공지능은 이수 붙여간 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붙이기 전에 이 중앙 쪽을 좀 더 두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실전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먼저 이곳을 두어가니까 흑이 상번 쪽에 잡히진 않겠지만 이 돌이 몰리면서 중앙 쪽이 백이 두터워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인공지능은 지금 붙여간 수로 먼저 이곳을 하나 막아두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네, 백이 받을 때 이 끝자를 딱 두어가면서 좌하귀 쪽 깔끔하게 지켜가면은 이게 막아져 있고 안 막아져 있고의 차이는 이곳에 갔을 때 차이가 좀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 붙여두고 이렇게 호구를 친다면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가 있죠. 나간다면 막아서 지금은 백의 세 점이 잡히고요. 반대쪽을 나가는 것도 막아서 깔끔하게 중앙 쪽을 처리할 수가 있는데 실전 진행은 손을 뺐다가 신진서 구단이 먼저 이곳에 두어 가니까 흑의 상번 쪽의 돌들이 더욱더 시달릴 수밖에 없었죠. 근데 지금은 이게 막혀져 있는 게 아니어서 이런 식으로 버텨가기가 어려워요. 네, 호구를 친다면 나가고 아까처럼 막아서 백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치받아 간다면 백돌이 연결이 가능하죠. 결국 장타오 칠 단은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좌하귀 쪽도 네, 이렇게 꼬부려 두면서 살아두고 그 다음에 신진서 구단 호구를 쳐서 계속해서 상번 쪽의 흑을 압박을 합니다. 그런데 신진서 구단도 이 호구는 실수였다고 해요. 실전을 보시면 막상 장타오 칠 단이 이곳을 호구치고 그 다음에 이 두 점 쪽으로 움직여 가니까 이게 막상 끊어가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중앙 쪽을 뻗고요. 네, 뻗어서 흑의 한 점을 제압해 두고 입구자를 가서 흑이 살아갈 때 그때 선수를 잡고 이곳을 쓱쓱 붙여가면서 자본 쪽을 두어 갔다면 이 바둑 흑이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지금 백의 탄력이 아주 좋죠. 딱 단수를 치고 때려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어 가면서 자본 쪽도 지켜갈 수가 있습니다. 중앙 쪽과 자본 쪽에서 백의 실리가 아주 짭짤하게 붙고 있는데 실전 진행은 이 호구까지 두어 가려고 하다가 흑이 막상 호구를 치고 이곳에 나가니까 이 싸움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백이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끊으면 흑도 이렇게 지금 타고 나오는 모양이 상당히 좋아요. 네, 맞고 나서 연결을 할 때 이렇게 흑은 중앙 쪽에서 이득을 싹 보고 상번 쪽을 젖히고 빠져간다면 이 흑의 대마도 살아있는 것이죠. 아, 이렇게 되면은 신진서 구단이 이 중앙 쪽에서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은 입구자를 두어서 비껴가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손해를 꽤 많이 봤죠. 네, 지금 중앙 쪽에 한 점을 잡을 때 흑은 두텁게 상번 쪽과 중앙 쪽이 연결이 되면서 다시금 바둑이 장타오 칠 단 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중앙 쪽에서 원래는 이곳을 뻗어 두었으면은 이 한 점을 제압하면서 한 네다섯 집 정도는 되게 날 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실전에 이 호구를 두었다가 장타오 칠 단의 역습이 매서웠고 이후에 신진서 구단은 중앙 쪽을 끊어가면서 한 점을 제압해 두었지만 이 진행은 확실히 백이 손해를 보았고요. 하나 막아두고 장타오 칠 단은 쌍립을 쓰면서 하변 쪽도 압박을 하죠. 네, 이렇게 신진서 구단이 끝내기에 접어들기 직전에 실수가 등장하면서 이 바둑 장타오 칠 단 쪽으로 흐름이 완전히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둑이 어려운 수읽기가 없어가지고 신진서 구단의 패색이 점점 더 짙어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장면에서 장타오 칠 단은 꿈에도 보지 못했던 신진서 구단의 공배의 묘수가 등장을 합니다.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네, 장타오 칠 단은 이 선에 들어가면서 하변 쪽의 백모양이 급소 자리에 두어 갑니다. 지금 이 수는 위쪽을 막으면 찝어두고 끊어가면서 한 점을 제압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을 연결하자니 찝어두고 이것을 막는다면 또 그림같이 백이 걸렸죠. 네, 이런 수를 지금 노리고 장타오 칠 단은 급소 자리다, 결정타다 하면서 딱 이 선에 들어갔던 것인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의 이 공배의 묘수를 보지 못했던 것이죠. 네, 여기가 지금 딱 두어지니까 이 흑 한 점이 제압되면서 이 수가 완전히 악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흑은요, 지금 날일자를 가서 이렇게 밀어가지고 백을 압박한다면 이 바둑 한 집 반 정도가 굉장히 두텁게 유리한 바둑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괜히 이곳을 치중 갔다가 이 공배의 묘수를 두어 가니까 당장 이 흑 한 점이 살아갈 수가 없었죠. 이게 막잔이 끼어간다면 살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실전처럼 이곳을 붙여가더라도 막았을 때 흑이 성립하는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장타오 칠 단이 여기서라도 지금 날일자를 갔다면 이 바둑 눈 터지는 반집 승부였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붙였다가 막아가니까 흑의 두 점이 잡히면서 몽땅 보태 주었습니다. 지금 이게 막잔이 끼어 있는다면은 흑이 수상전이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오고 치자니 여기를 치받아 갔을 때 아무런 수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때린다면은 단수 한 방을 치고 끊어도 빠지는 수가 있어서 흑이 수상전이 안 되죠. 이게 수상전이 반대쪽 이 백돌들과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백은 뭐 슬슬 이어간다면 지금 백의 수가 아홉 수거든요. 네, 아홉 수나 되기 때문에 이 수상전은 흑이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아, 장타오 칠 단이 이수를 보지 못했어요. 이수를 보지 못하니까 이제 갑자기 흔들려가지고 여기까지 두어가면서 엄청나게 손해를 보았습니다. 결국엔 이 두 수가 패착이 되면서 백이 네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아, 장타오 칠 단 정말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 신진서 구단의 공배의 묘수를 보지 못하면서 바둑이 그대로 다시금 역전이 되었고요. 이후에도 장타오 칠 단이 냉정하게 끝내기 수순을 이어가 봤지만 지금은 뭐 역전할 곳이 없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이어가지고 깔끔하게 흑의 세 점을 제압하니까 이 세 점이 지금 다 보태졌어요. 네, 엄청나게 보태져가지고 장타오 칠 단이 지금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후에도 장타오 칠 단이 끝까지 끝내기를 이어가 봤지만 아쉬운 마음에 두어가는 듯 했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백구십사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두면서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장타오 칠 단의 중국 갑조리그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중앙 쪽에서 찬스를 놓치면서 바둑이 패배 직전까지 갔었지만 장타오 칠 단이 하변 쪽에서 공배의 묘수를 보지 못하면서 그대로 바둑이 역전이 되었고요. 이후에 신진서 구단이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주면서 대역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장타오 칠 단의 중국 갑조리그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